징한 놈이 이 세상 한판 신나게 놀다 가면 그뿐. 광대로 다시 만나 제대로 한번 맞춰보자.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센터장입니다. 지난 시간 광대를 사냥하는 비인간적인 놀이를 즐기는 왕과 신하들. 신하들의 목적은 공길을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공길을 구하려다 대신 화살을 맞은 육갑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는데요. 다음 이야기 zoom in 시작합니다. 조촐하게 육갑의 마지막을 지키는 광대들. 감독은 육칠팔의 사연을 만들어서 이들의 감정을 더 보여주고 싶었는데 영화가 너무 길어져서 아쉽게 포기했다고 합니다. 지금이라도 드라마로 나오면 대박일 텐데. 이 장면에서 사실 공길도 성벽 안쪽에서 비를 쫄딱 맞으며 서 있었습니다. 육갑을 보내고 난 후 장생이 공길을 쳐다도 안 보고 지나가는 장면도 찍었는데 삭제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중신들이 피땀을 흘렸는지 아느냐. 이번엔 네 차례다. 에?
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 연산.
자, 날 쏴!
이런 걸 놀이라고 자꾸 화살을 쏘라고.
어서 쏴!
이 장면을 찍기 전 사실 이준기 배우는 화장실 가다가 세트에서 떨어져 다리를 크게 다쳤다고 합니다. 급하게 부안 성모병원 응급실로 가서 다리를 꼬맸는데 이준기 배우가 마저 찍겠다고 해서 이 장면을 이어서 찍었다고 하는데요. 감독은 처음엔 말렸지만 배우가 이렇게 원하면 배우의 뜻을 따르는 게 맞다고 판단해서 촬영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이 표정은 다리가 진짜 아파서 나온 표정인 것 같은데요.
이놈의 죄를.
정체성이 흔들리는 연산. 왜 이렇게 이 남자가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논란의 키스씬. 감독은 동성애 코드를 최대한 배제하려고 했는데 지금까지 너무 연산의 감정을 누르기만 한 것 같아 혹시 몰라서 현장에서 추가해 찍었다고 합니다. 편집을 하면서도 이 장면을 넣었다 뺐다 고민을 많이 했는데 굳이 동성애가 아니라도 순간 헷갈리는 감정을 표현하고 싶었고 관객도 그 감정을 이해하고 자연스럽게 넘어갈 것 같아서 컷을 사용했습니다.
마마 후에 왔사옵니다.
한편 녹수는 공길을 보내버리기 위한 계략을 꾸미는데
임금이라 하는 자는 향락에 눈이 멀어. 이게 뭡니까요?
도성에 비방서가 나붙고 있단 말도 못 들었느냐?
홍내관에게 공길의 글씨체로 비방서를 쓰라는 특별 임무를 맡깁니다.
이거 누가 썼는지 알아?
잘 봐.
이러다가 우리까지 죽어. 어디 가요? 가지마. 형님 갑시다.
장생을 칼까지 들어가며 막아서는 공길.
네가 미쳤구나.
원래 시나리오에는 장생이 이렇게까지 흥분하는 건 아니었다고 합니다. 감우성 배우는 장생과 공길이 서로 감정을 표현하는 게 약한 것 같아서 이 둘의 연결고리를 상징하는 밧줄을 자르려 한다는 설정을 추가했습니다. 아, 가려고 할 때 빨리 나갔어야 하는데 연산과 녹수가 벌써 찾아왔습니다. 이 손은 조감독의 손 연기입니다.
적어라. 임금이라는 자는 향락에 눈이 멀어. 궁에는 기생이 넘치고. 똑같네.
전하, 저는 모르는 일이옵니다.
아니, 누가 봐도 뻔한 이런 누명이 먹힐 리가 있나?
네가 왜?
아, 먹히네.
내가 썼소.
그냥 볼 수 없는 장생이 나섭니다.
비방서는 내가 썼소. 이 몸이 왕을 능멸했단 죄목으로 입궁한 놈 아니오.
놈이 어느 안전이라고 꾸며대.
허허, 참 기생 출신 아니랄까봐 그 말도 많고 참견도 많네. 잘 보시오.
붓을 든 떨리는 손, 감우성 배우가 즉석으로 만든 연기 디테일입니다. 장생도 공길이 비방서를 썼다고 생각하고 공길 역시 비방서를 장생이 쓴 건가 생각한다는 설정입니다.
이놈이 나한테 언문을 배웠소. 내가 쓰는 걸 보고 따라 쓰더니만 생각을 담는 게 그리요. 왕의 총애를 받는 이놈이 어찌 왕을 비방하는 글을 썼겠소.
장생 때문에 계획을 망친 녹수입니다.
제가 광대들을 궁에 들인 건 세상을 바로 보시도록 하고자 함이었사옵니다.
그리고 자신의 계획이 실패했음을 토로하는 한 사람.
그중 한 놈에게 눈이 멀어
죽고 싶으냐? 네가 죽을 때가 됐나 보다.
선왕을 벨라 지음.
나가!
처서는 왕에게 마지막 인사를 올리고 죄 없는 장생을 풀어주려 합니다.
가거라. 이제 놀이판은 끝났어.
이 장면은 스태프들이 스케줄상 해질녘에 찍자고 했는데 감독이 꼭 새벽이어야 한다고 주장해서 실제 동틀 무렵에 찍었습니다. 야외 세트에 나무를 더 심어서 장면을 만들긴 했는데 궁에 있을 만한 노송처럼 큰 나무가 없는 게 아쉬웠다고 하네요. 감우성 배우 미간의 주름은 원래 없었는데 본인이 설정한 장생의 캐릭터에는 주름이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인상을 쓰고 펜으로 그리고 손으로 막 찔러서 힘들게 만든 주름이라고 합니다.
공길이를 버려.
가란다고 공기를 두고 그냥 갈 수가 있나.
내가 살다 살다 별별 잡놈을 다 봤는데 아 여기 와서 잡놈 중에 잡놈을 하나 봤네.
장생은 왕과 공길이 보는 앞에서 마지막 놀이를 펼치려 합니다.
먼저 그놈이 사람 목숨을 파리 목숨쯤으로 하는데,
이 장면 저 뒤에 있는 백그라운드는 문화 콘텐츠 소스를 구입해 심었습니다. 기와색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투디로 색을 바꿀까도 생각해 봤지만 제작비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서 포기했다고 하네요.
예서 죽어나간 목숨이 저기 저 기와장수보다 많고 궁안이 기생들 자지러지는 소리로 가득하고 이번에는 사내놈하고 붙어먹는 짓도 서슴치 않는데.
처음엔 뭐 그냥 웃으며 보다가 사내놈 이야기가 나오니 광분하는 연산. 화살통을 쏟아내며 나오는 건 감독이 설정하고 직접 시범까지 보여주며 연출했다고 합니다.
마마, 마마 제발, 마마.
몇 번은 피해보지만 결국 줄에서 떨어진 장생. 이전에 왕이 광대에게 했던 것처럼 똑같이 돌려주는 이 연기도 감우성 배우의 아이디어입니다.
마마, 어찌 왕의 손에 천한 놈의 피를 묻히려 하십니까?
그럼 네가 베라.
차라리 저를 베십시오.
날 쳐라! 난 더 이상 이럴 것이 없는 놈이다!
그럴 게 없어. 이놈의 눈을 불로 지져라.
잔인한 장면은 자르고 공길의 표정으로 참혹함을 전달하려 했습니다. 눈을 잃었는데 담담하게 넋두리를 하는 장생.
여보쇼, 내 재미난 얘기 하나 해드릴까? 내 어려 종살이 할 때 얘긴데
이 대사는 전부 감우성 배우가 직접 사연을 가미해서 만든 대사라고 합니다.
어느 날 안방마님 금부치가
원래 시나리오에 있는 대사도 좋았지만 장생과 공길 둘만의 비밀이 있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사연을 추가했다고 하네요.
그 종나무 모아놓고 주인 양반에게 도망치는데
이 영화에 감우성 배우의 공이 정말 큰 것 같은데요.
아무도 나서는 놈이 없더라.
감우성 배우는 자신만의 장생을 연기하기 위해 원작을 보지 않고 스스로 장생이 되고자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없는 죽었어. 그 내가 그 내가 훔쳤어.
그런 장생을 바라보던 공길은 왕이 보는 앞에서 이 사연을 인형극으로 표현합니다.
금부치.
미안해. 주인 마님 금붙이 내가 훔쳤어. 같이 도망가자.
이 순간 이준기 배우가 병풍에 발을 찍혀 꼼지락된 건 아무도 못 보고 있다가 개봉 후 관객이 발견했다고 합니다. 당시 이준기 배우가 너무 신인이라 감독의 오케이 사인에 다시 찍자는 말을 하지 못했다고 하네요.
연산은 어의를 불러 공기를 치료해주고 천천히 방을 나갑니다. 이 장면이 감독이 뽑은 이 영화 최고의 명장면입니다. 색감, 구도, 연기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생각한 장면이라고 하네요. 녹수에게 다시 돌아온 연산. 조용히 받아주는 녹수.
미친.
원래 대사는 내 새끼였는데 상황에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서 다른 대사를 찾다가 정진영 배우의 아이디어를 선택했습니다.
연회를 열자 처선아.
저선아!
중종 반정에 가담해달라는 제안을 거절한 처선은 스스로 목을 매달아 세상을 떠났습니다. 감독은 처음에 이 장면을 호수 위에 매달려 수면에 비치는 모습을 상상했는데 스스로 목을 매달았다는 설정을 하면서 실내로 바꿨습니다. 장생의 마지막 공연을 보기로 한 연산. 이 마지막 장면 역시 마지막 날 찍었습니다. 처음 등장할 때와는 다르게 연산이 많이 초라해 보이는데요. 정진영 배우는 도대체 어떻게 연기를 해야 할지 몰라 너무 어려웠다고 합니다. 왕의 권위를 내려놓고 지극히 개인적인 모습을 보여주려 했습니다. 천천히 줄 위를 오르는 장생.
내 눈이 멀어 다시는 주리에 못 쓸 줄 알았는데 어느 잡놈이 그놈 마음을 훔쳐가는 걸 못 보고
이 촌놈아! 맥인이 되니 그리 좋으냐?
좋아 죽겠다 이년아!
저 겁대가리 없는 놈 저 보소.
내가 이 궁에 사는 왕이다 이년아!
안 그래도 내 왕의 쌍판대기 한번 보고 싶었는데.
제목인 왕의 남자의 왕은 연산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장생을 표현한 중의적 의미입니다.
내 상판이 어디가 어때서?
연산을 내리기 위한 반정군이 들이닥치고 원작에서는 녹수가 함께 도망가다가 홍내관에게 살해당하는 설정이었는데 영화에서는 거만함과 도도함을 유지하며 의연하게 받아들이는 장면으로 각색했습니다.
너는 죽어 다시 태어나면 뭐가 되고프냐?
난 광대로 다시 태어날란다.
광대짓에 목숨을 팔고도 또 광대냐?
그러는 니년은 뭐가 되고프냐?
두말할 것 없이 광대! 광대지!
징한 놈이 이 세상 광대로 다시 만나 제대로 한번 맞춰보자.
모든 것을 놓아버린 듯한 연산. 이런 연기는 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아, 나 잠깐 나 눈물 좀 닦고. 웃으면서 뛰는 순간 부채를 놓아버리는 건 감우성 배우가 혼자 정말 많이 고민해서 한 설정이라고 합니다. 아무도 부채를 신경 쓰지 않았다고. 이 장면은 시사회를 한 후에 스틸을 잡아 zoom in하는 편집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해상도 때문에 너무 많이 키우면 픽셀이 깨져 중간에 컷을 잘랐었는데 여운을 더 남기기 위해 컬러 톤을 바꾸면서 더 깊이 zoom in에 들어갔다고 하네요. 엔딩에 사족을 붙이지 말고 여기서 영화를 끝내자는 의견도 있었다는데요. 아니, 사족이라니. 하마터면 이 찡한 명장면을 못 볼 뻔했네요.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냐? 너 거기 있고 나 여기 있는 거지.
아, 여기들 다 있어.
엔딩에 광대패들은 전부 다 이 영화의 스태프들입니다. 저 깃발을 드신 분이 제작사 대표님이라고 하네요. 자, 두 남자를 왕으로 섬긴 조선 최고의 미인 광대, 세 남자의 비극을 담은 웰메이드 사극, 왕의 남자였습니다. 여러 번 보면서도 매번 같은 장면에 웃고 또 울게 되는 것이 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준익 감독 영화는 항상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